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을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들에 코스모스도 많이 폈더라고요. 원래 여름 코스모스가 있었어요. 사실은 키 작은 코스모스, 키가 작으면서 여름부터 너무너무 한들거리고 예쁘게 피는 코스모스가 많이 있긴 한데 요즘에 참 많이 폈더라고요. 오늘 소재는 모처럼 빨간 장미를 선택을 했어요. 자, 인천시를 대표하는 꽃은 바로 장미죠. 네, 인천시를 대표하는 꽃이 장미입니다. 자, 이거는 예전에 한번 사용했던 꽃이에요. 잎소재 몬스테라잎, 몬스테라잎이고, 자, 여지없이 가을에 이제 국화가 또 나왔어요. 국화인데 너무 귀엽고 예뻐요. 예쁜 만큼 이름도 예뻐요. 샛별소국. 투칼라로 너무 예쁘죠. 샛별소국. 지난번에 꽃을 다 이렇게 짧게 해서 꽃 케이크를 만들었잖아요. 근데 전화를 주셨어요. 문자도 오고, 자르는 게 너무 아까워서요. 그냥 길게 꼽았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짧게 짧게 해서 꼽는다는 게 아깝다는 생각이 드셨나 봐요. 그래도 꽃은 짧게 꼽을수록 수명이 길고 오래 갑니다. 자, 그래서 자, 장미는 가시가 너무너무 많죠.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은 누굴까요? 장미 가시를 다듬는 여인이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꽃꽂이도 중요하지만 원예 치료를 겸하고 하는 꽃꽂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차분하게 손으로 천천히, 자, 이 꽃 잎도 띄고 손으로 이렇게 똑똑 띄면 가시가 다 띄어져요. 자, 찔리지 않게 한번 띄워보세요. 가시를. 네, 드르륵 하고 가시를 훑는 기계도 나왔지만 우리는 이제 두 송이 가지고 하니까 차분하게 이렇게 장미 줄기에 상처가 나지 않게 이렇게 하나하나 다듬어 보는 것도 참 재미가 있고 인내심이 길러져요. 자, 이렇게 다듬었죠? 그러면 여기 첫잎이 이렇게 있으면 이게 피부 색깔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첫잎을 이렇게 떼어주시고 첫잎이 있는 장미가 싱싱한 장미라 그랬죠. 자, 이렇게 첫잎을 떼어주세요. 첫잎은 장미를 보호하고 있는 잎이기 때문에 이렇게 예쁘지가 않아요. 이게 있음으로써 속에 있는 장미를 예쁘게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자, 잎이 이렇게 너무 많으면 좀 덜 예뻐 보이니까 큰 거 하나를 살짝 다듬으면 깔끔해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세요. 이렇게 하나 해놓고 또 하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천천히 잎도 띄고 가시에 찔리면 안 됩니다. 찔리지 않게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 되고 이렇게 하나하나 한번 장미 가시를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짜로 찔리지 않고, 근데 생각보다 잘 떨어지지요. 천천히 피나요. 찔리면 피나니까 찔리지 않게 천천히 이렇게 다듬어 보세요. 여기까지만. 여기는 잘라서 버릴 거니까 안 하셔도 되고, 여기도 잎도 사용하고 싶은데 잎이 너무 무성해. 그리고 질서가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큰 잎 하나 띄워주면 깨끗하잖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꽃꽂이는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서 사용한다 그랬죠. 이렇게 보면 또 이렇게 꽃이 피부가 우리가 김이 낀 것처럼 예쁘지가 않지. 첫잎을 이렇게 띄워주고, 네. 자, 이렇게 해서 두 송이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아, 지난번에 이렇게 똑바로 세워서 꽃을 했었고, 그 다음에는 짧게 낮게 동그랗게 케이크처럼 꼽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자, 장미를 좀 길게 해서 오아시스 지름에 얼굴부터 재는 거 아시죠? 이렇게 재서 한 배, 두 배, 세 배, 세 배에서 사선으로 사선으로 자르는 이유 알지요? 오아시스 속으로 쏙 들어갈 수 있게 사선으로 해서 똑바로 한번 꼽아 봅시다. 이렇게 아유, 한 송이만 꼽아도 예뻐요. 자, 지금 꽂은 꽃에 거꾸로 재서 아주 똑같은 길이로 잘라서 이렇게 나란히 꼽아주면 삼 센티미터 들어간 만큼 키가 차이가 지죠. 이렇게 꼽았어요. 예쁘죠? 그런 다음에 이제 소국으로, 자, 소국으로, 소국도 이렇게 한번 커트하면, 자, 봉우리 나오죠? 또 한번 중간에 커트를 하면 또 활짝 핀 건 짧고 중간 봉우리 나오죠? 이렇게 사용하면 꽃을 많이 사용할 수가 있다 그랬죠? 자, 오늘은 세워서 동그랗게 하는 꽃을 해볼 거예요. 자, 장미를 보호하듯이 한 송이 꼽아주고, 또 중간 잘라진 거 옆에 한번 꼽아주고, 또 짧게 잘려진 꽃을 또 앞에 이렇게 꼽아주면 한 줄기인데 달라 보여요. 그쵸? 그냥 한 줄기를 이렇게 똑 잘라서 이렇게 꼽아 놓으면 예뻐 보이지가 않는데, 이렇게 한, 한 번 잘라서 놓고 두 번 잘라서 놓고, 대신에 키 조절을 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키가 조금씩 다르죠. 이렇게 또 한 번 잘라서 놓고, 자, 이렇게 그러니까 피지 않은 건 길게 사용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해서 한 줄기 가지고 이렇게 하나, 둘, 셋, 사 등분을 해서 쓰면 키가 다 다르면서 꽃이 많아 보여요. 이게 이제 기술이에요. 그쵸? 이렇게 꼽고 또 뒤에도 이렇게 꼽아주고, 네, 옆에도 꼽아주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리면서 이제 낮게도 꼽아주고, 자, 두 줄기 꼽았는데도 많아졌어요. 또 따라서 꽃이 줄기가 많지 않은 건 이렇게 그냥 하나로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외줄로 된 거는 하나로 해서 또 꼽아주시고, 또 얘도 외줄이죠. 그러면 이렇게 짧게 해서 맨 밑에도 이렇게, 맨 밑에 꼽는 건 세워서 하지 마시고 살짝 기울여서 이렇게 꽃 얼굴이 앞에서 볼 수 있게 해주시고요. 자, 요거는 봉우리가 있어요. 이렇게 피지 않아도 봉우리를 꼽아 놓으면 참 예쁘잖아요. 봉우리는 높게 쓰시고, 지금 선생님은 뒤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서 보면, 자, 이렇게 빈 곳이 많죠. 앞에 보면.
꼽은 다음에 이렇게 살펴보고 어디가 좀 비어 있지 않을까 생각도 하면서 꼽으시면 돼요. 자, 이제 다 꼽았는데 봉우리가 이렇게 또 남았어요. 봉우리는 길게 사용한다 그랬죠. 자, 원근법. 먼 데 있는 건 작아 보이고 가까이 있는 건 커 보이는 것처럼 봉우리는 항상 이렇게 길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기도 또 있어요. 봉우리가. 커트해서 잎 띄고, 네. 봉우리는 작은데 잎이 너무 무성하면 봉우리가 이렇게 잘 나타나지 않으니까 잎을 좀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다듬어 주면 봉우리가 더 선명하게 나타나면서 더 예쁘죠. 봉우리는 이렇게 또 하나 꼽아주면 네, 입체감이 형성이 돼. 이렇게 좀 생동감이 넘친다 그러죠. 너무 장, 꽃을 좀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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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모아 꼽아 놓으면은 자연스럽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높고 낮게 높고 낮게 입체감을 형성해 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꼽아 놓으면은 장미가 두 송이가 빨갛게 있고 그 다음에 샛별 소국이 장미를 보호하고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지요. 이렇게 한 다음에 요즘에는 국화잎도 참 오래 가요. 이렇게 잘라서 쓴 부분을 깔끔하게 다듬어서 자, 꽃과 꽃 사이에 한번 이렇게 넣어주면 예쁘죠. 하나도 버릴 게 없다 그랬죠. 자, 요 잎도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다듬어서 큰 잎을 떼어내면 속에 있는 잎들이 너무 예뻐요. 그쵸? 예쁘면 여기 이제 다듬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잘라서 쓴 부분을 다듬어 주면 깔끔해지죠. 얘도 이렇게 오아시스 들어갈 여분을 남겨서 아, 제가 좀 들어갔으면은 공간 매김이 되겠다 해서 이렇게 좀 꼽아주시면 꽉 찬 느낌, 네, 들죠? 너무 잘했죠. 이렇게 해도 너무 잘했는데, 자, 이제 제일 무거운 색, 그린색, 넓은 잎으로 자, 삼 센티미터 들어갈 만큼 여분을 남겨놓고 사선을 이렇게 해서 또 한 송이도 마찬가지로 삼 센티미터 들어가게 잘라서 다듬어서, 네, 이렇게 다듬어서 이제 여태까지 꽂은 꽃을 감싸 안아준다 그랬죠. 항상 이렇게 무게 조성도 되고 꽃도 안아주는 역할을 이렇게 몬스테라 잎이 해주는 거예요. 헉, 넓은 잎이 받치니까 갑자기 더 멋있어 보이잖아요. 앞에도 하나 이렇게 해서 받쳐주고 이렇게 음, 너무 이쁘죠? 그리고 작품도 커 보이죠? 자, 옆에서도 또 하나 꽃을 감싸 안아주는 것처럼 이렇게 꼽아주시는 겁니다. 음, 예쁘죠? 이렇게. 자, 꽃잎이 땅으로 살짝 누워 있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넓은 잎이 여태까지 꽂은 꽃을 감싸 안고 있는 것 같죠. 그리고 무게 조성, 진한 그린색으로 밑에서 받쳐주고 있으니까 샛별 소국이 더 예뻐 보이고 그 샛별 소국이 감싸 안고 있는 장미가 더 돋보이게 되는 그런 꽃꽂이예요. 좋죠? 예쁘죠? 네, 너무 간단하고 예뻐요. 자, 오늘 꽃꽂이 마무리하면은 장미 두 송이를 맨 위에 먼저 세워서 꼽아주시고 샛별 소국은 사 등분 해가지고 핀 거는 좀 높이 꼽고 활짝 핀 건 약간 낮게, 중간 꽃은 높은 꽃과 낮은 꽃 사이사이에 돌려가면서 꼽아줬어요. 그런 다음에 맨 마지막에 진한 색, 녹색, 제일 진한 색 몬스테라 잎으로 여태까지 꽂은 꽃을 받쳐주고 있는 그런 형태로 꽃을 꼽았습니다. 쉽지요? 오늘 재밌게 잘 꽂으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